안녕하십니까, 비엠더블유 코오롱모터스 윤도국 대리입니다. 자, 비엠더블유에서 현재 제일 잘 팔리고 있는 차, 전기차 중에 이제 i5 모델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i5 모델 이렇게 두 개를 가져왔는데, 얘는 이제 제가 타고 있는 차 이제 후륜 모델이고요. 얘는 저희 시승차 사륜구동 모델입니다. 어, 사실 원래는 후륜구동 모델만 출시를 하다가 이제 올해 상반기부터 사륜구동 모델도 출시를 했는데요. 이 두 가지의 차이점, 그러니까 후륜을 살까 사륜을 살까 이렇게 고민을 하실 텐데, 전기차는 조금 얘기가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은 후륜구동과 사륜구동의 차이점을 조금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일단 첫 번째로 외관 디자인부터 좀 살펴보고 그 다음에 차량 시승하면서 조금 더 디테일한 차이점을 안내를 드릴 겁니다. 자, 이제 외관 디자인 차이를 조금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어, 차이점 하나도 없습니다. 외관만 봤을 때는 이 차가 후륜인지 xDrive인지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얘는 그릴이 검은색이죠. 예, 이거는 제가 wrapping해 놓은 거라서 검은색인 겁니다. 원래는 이렇게 크롬 방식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오 시리즈 요즘 출고하신 고객님들은 다 아실 거예요. 어, 그릴을 블랙으로 할까 크롬으로 그냥 냅둘까. 블랙으로 하면 예쁩니다. 다시 돌아와서 외관으로서는 큰 차이점을 둘 수가 없습니다. 저희도 구별을 할 수가 없고요. 그러면은 어떻게 구별을 하냐, 실내를 열었을 때랑 차를 타보면은 이 차가 xDrive인지 후륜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조금 차이점을 설명드리면은, 일단 시트 가죽이 다르고요. 후륜 구동 모델은 베간자 시트로 나오고, xDrive 같은 경우에는 메리노 가죽 시트로 나오고 있습니다. 또 스피커도 다른데, 스피커는 하만카돈 스피커, xDrive는 바워스 윌킨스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어, 추가로 이게 제일 큰 차이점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원래 후륜 조향 Adaptive Suspension Professional이 M스포츠 프로 모델에만 들어갔었어요. 근데 이제 후륜 구동 모델에서 M스포츠 프로 모델이 단종이 되고 xDrive에 기본적으로 적용을 해줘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 후륜 조향 때문에 M스포츠 프로의 대기자가 엄청 많았는데, M스포츠 프로 차가 안 들어오니까 이제 울며 겨자 먹기로 이제 일반 M스포츠 모델로 바꾸시거나 그랬었었는데, 지금은 사륜구동에 기본적으로 Adaptive Suspension Professional과 후륜 조향이 적용이 되면서 좀 좋은 대안이 어, 나왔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로 모델이 그릴이 검은색이고 휠도 이십 인치로 커지고 디자인적으로는 멋있는데, 어, 사실상 프로 모델 진짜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중요한 옵션만 뽑아서 적용시킨 게 현재 나오고 있는 xDrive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외관에서는 차이점이 없어서 설명드릴 게 없어요. 그래가지고 바로 시승해 보면서 어떤 부분이 조금 더 디테일하게 다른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승을 해볼 건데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후륜구동 모델을 타고 있기 때문에 어, 사륜구동 시승차를 타면서 어, 요 디테일적인 부분 차이점들을 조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큰 차이점, 후륜과 사륜의 차이겠죠. 아무래도 후륜구동만 해줄 것이냐, 네 바퀴를 다 굴려줄 것이냐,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각자 장단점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후륜구동은 주행거리가 조금 더 길고요. 그리고 승차감이 조금 더 부드럽습니다. 일단은 후륜구동 모델은 주행거리가 사백사십일 킬로미터로 책정이 되고 있고, 사륜구동 모델은 사백십이 킬로미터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후륜구동 모델이 조금 더 멀리 갈 수가 있고요. 승차감은 사륜구동이 조금 더 구조적으로 승차감이 조금 딱딱합니다. 후륜구동이 조금 더 승차감이 부드러운데, 사실 승차감이 딱딱하더라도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커버가 가능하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이렇게 시내에서 돌아다니실 때는 사실 큰 차이점이 없습니다. 일단은 전기차에서 사륜구동은 조금 다른 내용으로 접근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세단이 후륜구동과 사륜구동 이렇게 나눠지지만, 보통 사륜구동은 많은 분들이 이제 traction, 뭐 고속 안정성이라든지 빗길, 눈길에서 안정성이 조금 더 뛰어나다, 이렇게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 어, 맞는 말이긴 한데 전기차는 접근을 조금 다르게 가야 됩니다. 전기차는 사륜구동이 적용되면은 듀얼 모터가 적용이 됩니다. 후륜구동 모델 같은 경우에는 모터가 뒤에만 있고요. 그리고 사륜구동 모델은 앞뒤로 다 있어서 어, 조금 더 고출력을 낼 수가 있어요. 후륜 모델 기준으로 약 삼백사십 마력 그리고 사십 토크 정도 나오는데, 이 엑스드라이브는 오십 마력 정도가 조금 더 높고요. 이십 토크가 조금 더 높아서 어, 훨씬 더 고성능을 낼 수가 있습니다. 사실 후륜 구동만 해도 출력은 굉장히 충분하다, 어, 차고 넘친다라고 느끼고 있긴 한데, 어, 사륜 구동은 조금 더 출력이 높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적용되면서 내가 운전하는 스타일에 따라 어, 댐핑도 이제 조절이 되고요. 특히나 후륜 조향이 적용되면서 유턴하시거나 차선을 바꾸거나 주차할 때, 어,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이점을 가져갈 수가 있죠. 일단은 그 후륜 조향이 제일 큰데 사륜 구동부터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어, 좋은 대안이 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고객님들이 이제 아이 파이브를 차량을 계약을 하시고 제일 오래 기다리는 모델이 M스포츠 프로 모델입니다. 근데 M스포츠 프로 입항량이 엄청 적어요. 얼마 전에 이제 일반 엑스드라이브 M스포츠로 출고하신 고객님이 계신데, 그분은 거의 일 년 동안 M스포츠 프로 기다리시다가 결국엔 못 받아서 xDrive M스포츠로 출고를 하셨습니다. 어, M스포츠 프로의 이제 좋은 대안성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M스포츠 프로랑 다른 점이 휠이 이십 인치가 커져요. 휠이 일 인치가 커져서 이십 인치 타이어로 적용이 되는데, 일단은 휠 디자인이 굉장히 멋있긴 합니다. 그리고 외관에 이제 블랙 그릴이라든지 스포일러라든지 그런 이제 디테일적인 외관 디자인 요소가 추가가 되는데, 사실 저는 그냥 M스포츠 모델로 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왜냐면은 이십 인치 타이어는 앞뒤 타이어 사이즈가 달라서 일단 X자 교환도 안 되고요. 타이어 값도 꽤 비쌉니다. 그래서 저는 일반 M스포츠 모델로 해도 이제는 충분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어요. 실내를 보면은 똑같습니다. 차이점 찾기가 어려워요. 일단은 지금은 i5 사십 후륜이 백안자 시트로 나오고 있어서 지금은 차이점을 많이 둘 수가 있긴 한데, 시트 말고는 이제 차이점이 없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커브드 디스플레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반자율 주행 기능, 웬만한 옵션들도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실내에 앉았을 때도 가죽 외에는 다른 점이 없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던 스피커가 조금 다르긴 한데, 여기 지금 하만카돈이 적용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차는 이십사 년식이에요. 지금 나오고 있는 이십오 년식은 바울스 윌킨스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두 차량 가격을 조금 설명드리면, M스포츠 패키지 기준으로 후륜구동 모델은 구천오백칠십만 원, 그리고 사륜구동 모델은 일억 삼백팔십만 원입니다. 아, 약 한 팔백만 원 정도 차이인데, 일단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외관 디자인 차이는 없습니다. 실내 디자인도 차이가 없어요. 이 시트 가죽 외에는. 그러면은 이제 옵션 사항, 뭐 후륜 조향이든 바울스 윌킨스든 이런 옵션 사항들, 그리고 출력이라든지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됐다는 거, 이런 거에서 금액 차이가 나는 건데, 어, 후륜구동이 좋냐 사륜구동이 좋냐, 어, 그거는 고객님들 이제 옵션 선택에 따라 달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둘 다 좋아요. 후륜구동은 편안한 승차감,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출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삼백 마력 이상 넘어가기 때문에. 어, 사륜구동 모델 선택했을 때는 이제 후륜 조향도 들어가고 뭐 고출력 나오고 더 좋죠 뭐. 어, 여기서 제가 좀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M스포츠 프로 모델 계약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계약 예정인 고객님들, 예, 그냥 M스포츠 패키지로 계약하시면 됩니다. 어, 그릴 wrapping이나 교체하시고요. 스포일러 밖에서 요즘 작업 많이 합니다. 외관 디자인은 어느 정도 프로랑 가깝게 꾸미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사실 차가 너무 안 들어와서, 어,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집니다. 그리고 뭐 저희 같은 영업사원도 언제 차가 들어올 거다, 차 언제 받을 수 있다 함부로 약속하기가 너무 무서운 차예요. 너무 안 들어와서 이제는 거의 죄송스럽기까지 합니다. M스포츠 프로 말고 그냥 M스포츠 패키지 계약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어, 여기에서 후륜이냐 xDrive냐 선택은 이제 고객님 몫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두 차종 모두 다 인기가 많고 대기도 많이 걸려 있습니다. 어, 사실 후륜 구동이 조금 더 빨리 들어오긴 하는데 xDrive도 이제 프로에 비해서는 금방 들어오는 편이니까 두 차종 한번 시승해 보시고 상담 받아보시고 고객님한테 맞는 전기차를 타시기 바랍니다. 전기차 한번 타면은 전기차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유지비도 그렇고 이 출력도 그렇고 이 승차감도 그렇고 너무 장점이 너무 많거든요. 근데 지금 저한테 내연기관을 사서 바꾸라고 한다? 그러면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누가 기름값을 지원해 주지 않는 이상은. 어, 비엠더블유 i5 전기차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